유튜브 보면 세상에 돈 잘 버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여길 봐도 월천, 저길 봐도 월천. 영상을 보다 보면 나도 이렇게 돈 벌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영상에 홀려 나도 모르게 무료 강의를 듣고 어느샌가 300만원짜리 유료 강의를 결제하고 있답니다.
나야나 프로강의 수강 너 나느냐 쓴 돈이 월천이네요.
그래서 싸파서블이 구독자들에게만 알려주는 300만원짜리 강의 무료로 보는 법, AI 치트키가 뭔지 제대로 보여줄게요. 지금 바로 시작하니까 화장실에서 혼자 앉아보세요. 우선 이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깔아줄 건데요.
이거 눌러요.
영상 아래 설명란에 링크 달아뒀어요.
이게 끝이에요. 새 창 켜지는데 이거 무시하고 이전 화면으로 가줘요. 이렇게 크롬에서 삭제라고 뜨면 잘 설치된 거예요. 그리고 원하는 걸 GPT한테 학습시켜주세요. 어떻게 학습시키냐고요?
싸파 수강생들이라면 다 알겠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아래를 참고해주세요. GPT만 잘 쓰면 되는 세상이에요. GPT가 주세요.
챗GPT.
파일로 추가해주세요.
파일의 내용 중 인물에 대한 정보를 제외하고 정보는 팩트 위주로만 기술하여 무엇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명확히 알 수 있게 작성해.
어떤 내용을 넣는지에 따라 답변은 달라지겠죠. 여러분이 관심 있는 거를 넣어보세요. 그 기술을 바탕으로 GPT가 어떻게 하는지 하나부터 10까지 알려줄 거니까요.
역시 언제나 유료급 정보를 퍼주는 싸파님 개꿀.
처음부터 봐볼게요.
수익 구조는 유튜브 쇼핑 태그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라고 해요. 유튜브 쇼핑은 구독자 1만 명의 시청시간 4,000시간 기준이 있는데 조건 충족 전에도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활용해서 수익을 낼 수 있고, 콘텐츠는 인스타, 틱톡, 샤오홍슈 같은 중국 SNS에서 찾은 다음 다운로드하고 캡컷으로 편집하고 타입캐스트로 목소리를 넣는다고 해요. 대본은 제품 리뷰나 후기를 GPT한테 넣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제품 소개를 하는 로직을 활용하네요. 이미 수익화 조건이 충족돼서 유튜브 쇼핑을 사용할 수 있는 채널을 100만원에서 250만원 정도 구매하여서 바로 활용할 수 있어요. 유튜브 조회수보다 수익이 좋은데요. 4만 조회수로도 60만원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고, 조회수가 잘 나온 영상 같은 경우 직접 촬영하거나 변형해서 재활용해요.
정리하자면 영상 소스 다운로드 및 확보, AI 활용해 대본 음성 제작, 캡컷으로 간단 편집 20초 내외 쇼츠, 썸네일 제작 및 업로드, 쿠팡 파트너스 링크 삽입, 조회수 분석해서 성과 높은 영상은 리메이크 재활용을 하는 내용이랍니다. 실제로 사용한 툴 사이트 AI 도구를 찾아서 링크를 포함해서 전부 list up하면 이렇게 알려준답니다. 참 쉽죠잉? 이제는 GPT만 잘 쓰면 이렇게 어떤 정보든 나만의 선생님을 만들어서 하나씩 물어보면서 따라할 수 있어요. 싸파 수강생들은 이미 다른 유료 강의들을 듣지 않아도 할 수 있을 정도로 GPT를 사용하겠지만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하나씩 보여줄게요.
1번부터 해볼게요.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전문 지식이 없는 사람도 따라할 수 있도록 단계별 매뉴얼 형태로 설명해달라 해요. 그럼 어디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줘요. 샤오홍슈.
샤홍슈 복사해서 구글에 검색해서 들어가줘요. 이거 눌러요. 들어가면 이렇게 로그인하라고 뜨는데요. 핸드폰 들고 이거를 카메라로 찍어줘요. 이거 눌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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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플이 깔아진 거지 로그인이 된 건 아니에요. 이거 눌러요. 위챗 있는 사람은 위챗으로 로그인 하면 되고 없으면 핸드폰 번호로도 가입할 수 있어요. 이거 체크하고 이거 눌러요. 한국은 8이에요. 빨리빨리 해서 8282로 변질됐어요. 핸드폰 번호 넣고 인증번호 넣으면 끝이에요. 로그인 했으면 다시 이거 눌러요. 그리고 이거 눌러요. 그럼 샤홍슈에서 카메라가 켜지는데 우리가 하던 컴퓨터로 돌아가줘요. 찍으면 컴퓨터도 로그인돼요. 이거 체크하고 이거 눌러요. 로그인 잘 됐으면 이렇게 영상들을 볼 수 있는데요. 나는 중국어 몰라요.
우리는 GPT가 있잖아요. GPT한테 꿀템을 검색하기 위한 중국어로 바꿔달라고 할게요. 이거라고 하네요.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제품들이 나오는데요. 이거를 봐볼게요. 버튼 하나로 사과를 깎는 제품이네요. 좋아요. 손 안 대고 코풀기 마냥 이걸로 해볼게요. 다시 GPT로 돌아가서 공유 버튼을 누르라고 해요. 여기 공유 버튼이 바로 보이네요. 클릭하면 잘 복사됐다고 떠요. 그 다음엔 아래 사이트에서 복사한 링크를 넣으면 되는데요.
이거 눌러요. 어, 뭐야. 없는 사이트잖아. 지금 나랑 장난해 GPT.
이럴 때는 웹 브라우징 기능을 활성화해준 뒤 샤홍슈 영상 다운로드 사이트 서칭해달라고 해요. 그럼 신뢰도 있는 사이트로 다시 찾아준답니다. 이거를 눌러주세요. 여기에 방금 복사한 동영상 링크를 넣어주세요.
붙여넣기. 그리고 이거 눌러요. 그리고 이거 눌러요. 그럼 옆에 이렇게 뜨는데요. 잘 받아졌네요. 그런데 이 영상은 알겠는데 이 제품이 뭔지 어떻게 아나요?
지금 제품이 나오는 장면을 그대로 캡처해주세요. 그리고 구글에 가서 여기를 눌러주세요. 이거는 사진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방금 캡처한 사진을 그대로 넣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제품들이 뜬답니다.
요즘엔 안 파는 제품이 없네요. 테무든 아마존이든 제품만 좋으면 다 갖다 팔 수 있어요. 쿠팡에 있는 걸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뭐야. 품절이라고 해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럴 땐 제품 이름을 복사해서 검색해주세요. 그럼 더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는데요. 똑같은 제품이 있으면 똑같은 제품을 찾아주세요. 이렇게 비슷한 제품을 누르면 아래의 연관 상품으로 띄워준답니다.
여기 있어요. 똑같네요. 개꿀.
자, 그럼 우리는 방금 샤오홍슈의 사과 깎는 영상에 이 제품을 연결해서 팔 거랍니다. 쿠팡 파트너스 가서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제품 이름을 그대로 검색해주면 이렇게 나온답니다. 링크 생성하기 하면 나만의 제휴 링크가 생겨 이 링크로 사람들이 들어와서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 나한테 3% 수수료가 발생해서 돈을 버는 거예요. 그리고 링크된 상품이 아니더라도 클릭 후 24시간 내에 쿠팡에서 구매한 모든 품목에 대해 수수료를 준답니다. 유튜브 쇼핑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제품을 찾아서 태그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제품 이름을 그대로 검색하면 이렇게 나온답니다. 이제 영상과 제품 찾았으니 대본 만들러 가볼게요.
지금부터 제품에 대한 쇼핑 대본을 작성할 거야. 실행 가이드라인을 첨부한 정보를 바탕으로 작성해.
라고 하면 이렇게 맨 처음에 첨부한 정보를 바탕으로 3단계 로직을 자세히 알려준답니다. 공감할 수 있는 문제로 시작해서 해결하는 제품을 소개하는 거예요. 우선 그 제품의 리뷰를 수집해서 줘요. 그럼 리뷰를 바탕으로 공감할 수 있는 상황을 후킹 문구로 작성하고 이어서 제품으로 그 문제를 해결시켜줘요. 그리고 제품을 사용하고 싶게 만들고 마지막엔 사고 싶게 하는 거랍니다. 제품 리뷰를 캡처해줄게요. 쿠팡에 있는 제품 리뷰를 캡처해서 넣어준 뒤 리뷰의 니즈 포인트를 참고해서 대본 작성 가이드라인에 맞춰 적어달라고 했어요. 제품명은 포함하지 말고 이것으로 지칭하고 시청자에게 직관적으로 와닿는 포인트를 넣어달라고 해요.
사과 깎는 게 귀찮아서 그냥 안 먹은 적 있으면 주목. 이제는 손으로 힘들게 깎지 않아도 돼요. 이것만 있으면 자동으로 껍질을 깔끔하게 벗겨주니까 손질 시간이 확 줄어요. 버튼 한 번이면 사과가 매끈하게 깎여 나와요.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바로 쓸 수 있을 만큼 간단해요. 게다가 아기자기한 디자인이라 주방 어디에 두어도 귀엽고 사과뿐 아니라 다양한 과일까지 활용할 수 있어요. 사과 깎는 귀찮은 사람이라면 무조건 쟁겨두세요.
이렇게 나온 대본을 본인에 맞게 사용하면 된답니다. 참 쉽죠잉? 만든 대본을 복사해서 타입캐스트에 가서 목소리로 만들 거예요. 복사해서 넣어줄게요. 그리고 목소리는 여기서 원하는 걸 골라주세요.
그리고 여기 끊어읽기를 0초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 숫자가 전부 0으로 바뀐답니다. 다 했으면 다운로드 해주세요.
이거 눌러요. 이거 눌러요. 이거 눌러요. 그리고 다운로드.
이제 캡컷 가서 영상과 자막만 넣어주면 끝이랍니다. 캡컷 가주세요. 여기서 잠깐
유튜브 쇼핑을 사용할 수 있으면 만든 영상에서 바로 제품을 연결할 수 있어요. 인스타는 댓글을 달아주는 사람에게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DM으로 자동으로 보낼 수 있어요. 이외에는 프로필 링크를 만들어서 연결해줘요. 싸파 수강생들은 하는 방법 다 알잖아요. 일단 영상 만들어 가볼게요.
샤홍수에서 사과 깎는 영상 넣어주세요.
이거 눌러요.
영상에 노래가 같이 있는데요. 노래 없애줄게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 오디오 추출해주세요. 그리고 이걸 지워주세요. 그리고 타입캐스트에서 만든 목소리도 넣어줄게요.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바로 쓸 수 있을 만큼 간단해요.
영상 길이보다 목소리가 기니까 불필요한 거 하나 지워줄게요. 그리고 영상을 누르고 여기를 눌러주세요. 이건 미러링이에요. 거울처럼 반대로 영상을 뒤집는 주는 거예요. 빨간 사과 껍질 깎는 게 후킹이 잘 되니 이 부분 시작부터 끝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을 하나 복사해줄게요. 복사 붙여넣기. 그럼 이렇게 하나 더 생긴답니다. 그리고 복사한 영상만 속도를 빠르게 해주세요. 그리고 제일 앞에 넣어줄게요. 영상 시작에는 제일 후킹되는 영상을 짧고 빠르게 하나 넣어주는 게 좋아요. 좋아요.
여기 끝부분 길이가 안 맞아요.
그럴 때는 여기 마지막 영상의 속도를 느리게 해줘서 길이를 길게 해줘요. 그럼 이렇게 끝에 길이가 맞는답니다. 시작 부분에 제품이 눈에 띄게 스티커를 넣어주세요. 빨간색 화살표로 제품을 보게 만들어 줄 거예요. 좋아요. 자, 그리고 지금 넣은 목소리를 그대로 자막으로 바꿔줄 건데요. 이건 눌러주세요. 자동 캡션 눌러주세요. 그리고 한국어니까 한국어로 해주세요. 이건 눌러주세요. 빨간색 자막을 하나 누르고 여기에 캡션을 눌러주세요. 그럼 문장 길이가 제각각이라 잘라줘야 해요. 문장을 보면서 10글자가 넘지 않게 짧게 짧게 잘라주세요. 자르고 싶은 곳에서 엔터, 엔터, 오타나거나 수정하고 싶은 부분은 바꿔주세요. 두 줄이 되지 않게 하고 자막이 짧을수록 보기 편하답니다.
이거 자동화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수강생들은 알려준 방법대로 하면 한 번에 된답니다. 다 했으면 여기가 겹치면 안 되니 끝과 끝 길이를 맞춰주세요.
다 했으면 글자를 전체 선택해 주세요. 여기를 눌러주세요. 잘 보이게 하얀색 글자의 뒤에는 검은색 배경을 넣어줄게요. 이거 눌러주세요. 크기를 키우고 여기 위쪽에 글자 위치를 올려줄게요. 제품을 최대한 가리지 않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내리면 여기에 글자 박스 배경 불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이거를 낮춰주세요. 그럼 뒤에 배경도 보인답니다. 여기 둥근 직사각형에서 숫자를 올려주세요. 그럼 글자 박스 끝이 둥글둥글하게 된답니다. 한번 봐볼게요. 글자 크기나 위치는 영상에 맞게 보면서 바꿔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효과음을 넣어줄 건데요. 여기 눌러요. 음향 효과에서 처음과 중간중간에 무언가 움직일 때 맞춰서 넣어주세요.
사과 깎는 게 귀찮아서 그냥 안 먹은 적 있으면 주목.
이렇게 버튼 누를 때랑
이제는 손으로 힘들게 깎지 않아도 돼요.
사과 껍질 벗길 때 효과음을 넣어줄게요.
이것만 있으면 자동으로 껍질을 깔끔하게 벗겨주니까 손질 시간이 확 줄어요.
여기서 팁을 하나 주자면 확대를 해주거나 영상을 살짝 기울어 주거나 하면서 수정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비율은 쇼츠니까 9:16으로 해주세요. 한번 봐볼게요.
사과 깎는 게 귀찮아서 그냥 안 먹은 적 있으면 주목. 이제는 손으로 힘들게 깎지 않아도 돼요. 버튼 한 번이면 사과가 매끈하게 깎여 나와요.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바로 쓸 수 있을 만큼 간단해요. 사과 깎는 귀찮은 사람이라면 무조건 쟁겨두세요.
다 했으면 이건 눌러주세요. 화질이 좋을수록 알고리즘 점수가 높으니 이렇게 저장해주세요.
효과음만 넣고 배경음악은 안 넣나요?
그거는 업로드 할 때 넣어줄 거예요. 배경음악은 올릴 때 선택해줄 건데요. 유튜브 쇼츠는 핸드폰으로 업로드 해주면 좋아요. 컴퓨터에 저장된 영상을 구글 드라이브에 옮겨주세요. 구글 드라이브에 올라가면 핸드폰으로 들어가서 영상을 저장해주면 된답니다. 자, 핸드폰으로 유튜브 쇼츠를 업로드 해볼게요. 앨범에 들어가서 저장한 영상을 선택해주세요. 이건 눌러요. 여기서 사운드 추가를 해줄게요. 노래를 선택해주세요.
사과 깎는 게 귀찮아서 그냥 안 먹은 적 있으면 주목.
그리고 여기를 눌러주세요. 배경음악 소리를 줄여줘야 하는데요. 이거를 낮춰주세요. 소리는 20 정도로 낮춰주는 게 좋아요. 다음을 눌러주세요. 이제 제품을 태그해줄게요. 영상에 나온 제품 이름을 검색해서 제품 태그까지 해주면 끝이랍니다.
유튜브 제목은 뭘 넣나요?
GPT한테 만들어 달라고 할게요.
유튜브 쇼츠 clickbait 제목과 본문을 작성.
자동으로 사과 껍질 벗겨주는 신박템, 원하는 제목과 내용을 넣어주세요. 해시태그도 친절하게 알려주니 이것도 같이 넣어주세요. 영상을 올리면 이렇게 제품이 뜬답니다.
사과 깎는 게 귀찮아서 그냥 안 먹은 적 있으면 주목. 이제는 손으로 힘들게 깎지 않아도 돼요.
영상을 보고 들어간 사람이 사과까기를 사거나 24시간 이내 다른 제품을 사도 그 수수료가 나에게 온답니다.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제품을 찾아보세요. GPT만 잘 쓰면 다 할 수 있는 세상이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GPT를 잘 써야 해요. 돈 버는 방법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을 따라할 수 있게 알려주는 나만의 선생님을 만드는 거랍니다. 싸파써블의 GPT 강의를 들은 잘하는 수강생들은 자신만의 사업을 하나씩 만들어가고
싸파님 강의 보고 할 줄 알게 된 게 정말 많아졌어요.
GPT를 잘 사용하면 누구나 이렇게 다 할 수 있답니다.
다양한 수익화 방법들을 하나씩 만들고 있어요.
원하는 작업을 처음부터 끝까지 풀자동화를 해까기도 한답니다. 이젠 그게 여러분이 될 수 있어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라이브 무료 특강이 아니에요. 영상 아래 라이브 특강 신청서가 있으니 구독자라면 누구나 신청하세요.
라이브 특강 못 빠지게 기다렸어요. 바로 신청했어요. 저도 AI 추월차선에 올라탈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